네, 안녕하세요. 가격옵션의 명가입니다. 오늘은 이제 기준가 매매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기준가는 그러니까 올 초 금요일 날, 두 번째 주 금요일 날 생성되는 게 기준가라고 저희가 하거든요. 그래서 그 기준가가 붕괴되는 반대편에 이제 하는 매매 기법이 있어요. 그거를 제가 오늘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장을 한번 볼게요. 이제 장을 보시면 콜이 처음에는 한 4, 50틱 정도 먼저 가죠. 그거는 이제 교차 실패로 가는 겁니다. 교차 실패로. 서로 이제 한쪽은 마디를 놓고 한쪽은 마디를 잡고 이런 경우로 가는 거를 이제 우리가 교차 실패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콜이 조금 가죠. 콜이 조금 가요. 가서 콜이 395.00이 2.98까지 갑니다. 2.98까지. 2.98까지 가죠. 2.98까지. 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여기 고점을 찍고 내려오면서 395.00에서 기준가가 콜의 기준가가 395.00의 행사가는 2.82입니다. 2.82. 그거를 붕괴를 합니다. 붕괴를 2.82를 붕괴를 해요. 여기를 보면 여기에서 이제 2.82를 붕괴를 하는 걸 보세요. 붕괴. 2.82. 예, 이때 2.81 붕괴 때 내가 풋에 진입이 가능해요. 풋에 20만원대. 375.00에 2.76 여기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콜이 시가 깰 때는 이제 여기서 그러니까 확인전 이 위에서 본인 기준가를 붕괴 때는 내가 들어가서 얘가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확신을 받을 수 있는 게 2.81 때 들어간 거는 얘는 무조건 시가는 가서 붕괴한다라고 확신을 가져도 돼요. 왜? 기준가를 붕괴하는 순간에 얘는 음봉이거든요. 음봉. 그래서 얘는 시가를 붕괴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고 거기서 확신을 갖고 들어가도 됐었어요. 그래서 와서 또 시가를 붕괴하죠. 그럼 내가 이 기준가에 못 들어간 사람은 시가 붕괴 때라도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395.00에서 2.52를 붕괴 때 2.51 때 여기 372.50 풋은 2.50이 됩니다. 2.50. 그러니까 벌써 실은 시가 붕괴 때까지 내려오니까 틱수가 벌써 차이가 엄청나잖아요. 2.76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 뭐 한 몇 틱, 30틱 가까이 차이가 나죠. 그래도 여기서는 시가 매매도 있으니까 시가 붕괴 때라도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풋이 계속 가기 시작하죠. 풋이. 그러면 이때 등가가 보니까 385.30이잖아요. 등가 385.00에 이제 이 등가가 385.00이거든요. 여기서도 중요한 현상들이 많이 나옵니다. 많이. 그거를 제가 이제 시간상 어떻게 계속 설명을 할 수가 없는데 중요 가격 붕괴가 엄청납니다. 콜에서. 그래가지고 풋이 계속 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등가에서 계속 일어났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결론은 가죠. 계속 가죠. 계속 가가지고 콜이 어디까지 갑니까? 아니, 풋이 어디까지 갑니까? 4.14. 우리가 아까 들어왔던 게 여기 보시면 375.00에 2.76에만 들어갔어도 4.14까지 갔으니까 약 140tick 정도 되나요? 그죠? 140tick 정도. 그 다음에 그 밑에 372.50은 2.50에 들어가 한 90tick 정도 되죠. 90tick 정도 되죠. 90tick 정도. 이 정도. 그러니까 월초에 이 틱수는 굉장히 많은 틱수거든요. 근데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이 등가에서 계속 중요 그 저기들이 나왔었거든요. 중요 붕괴 뭐 아무튼 온갖 게 여기서 다 나왔었어요. 여기에서 뒤집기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가 여기서 그 생성이 됐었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 가격만 알았던 사람들은 얼마든지 고점까지 와서 청산할 수 있었다. 고점까지 와서. 그러니까 중요 가격을 알고 내가 중요 가격 활용법만 알면 가격 옵션은 단순한 매매다. 어렵지 않다. 전혀 어렵지 않다. 그 대신에 내가 중요 가격을 정확히 보는 방법과 알아내는 방법, 그 다음에 그걸 활용하는 방법만 확실히 익히면 내가 최저가에 진입을 해서 최고가에 얼마든지 청산할 수 있는 게 가격 옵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내가 중요 가격을 보는 방법과 중요 가격이 생성될 때 그거를 내가 체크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그게 생성이 됐을 때 그거를 활용하는 방법만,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언제 진입해서 언제 청산하는 거, 실은 그게 다잖아요. 그게 다기 때문에 가격 옵션은 중요 가격만 알고 대응 방법만 정확히 익히면 최저점에 진입해서 최고점에 팔 수 있는 게 가격 옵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유튜브에서 구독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늘 성심성의껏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